덱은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근데 5페에서 이제 반사딜 들어오면 뒤져요.
뭐 특별히 도와드리죠.
5페에서 모나가 반사를 거는데 그게 너무 세. 진짜 미쳤어요 진짜.
다음 상대는 누구죠?
아까 짰던 목상화 덱이 그나마 제일 안정적인 것 같아요. 회복도 해주고
너무 풀어지신 것 아닌가요?
드라이브에 설정해서 이제 부활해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걔는 적어도 터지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 너무 반사가 심해요 지금.
다음 상대는 누구죠?
야, 진짜 너무 어렵겠다 이거. 체감상 약간 샌레이드랑 비슷한데? 맨 처음 나왔을 때 드라이브 막 난사했잖아요. 딱 그 느낌이에요 지금. 이거 목상화를 풀증폭을 해도 지금 진공 00 아니면 딜량 딸릴걸요?
다음 상대는
아, 진짜 진짜 존나 어려워요 진짜. 이거 진짜 진짜 개어려운 거예요 이거 지금.
사실만만한데?
9페가 그리고 체력이 너무 많아요 지금.
사실만만한데?
아, 이거 아스트레아 풀증폭을 해야겠다. 양날 걸고 안정적으로 때릴 거면.
적당히 하시죠. 너무 풀어지신 것 아닌가요?
1만 안 나온다고요? 아, 이거 무조건 진공 00이거나 진공 진공이어야 돼. 아니면은 그게 높아야 돼요 그냥. 온천랩이 높아야 돼요 지금 이거 깰라면. 너 설마 반사 무시 안 걸린 건 아니지? 제발 그러지 말아야. 어? 형 힘들다 야. 제발. 어, 됐다. <laughs> 아니 체력은 왜 이렇게 많아 이씨발.
적당히 하시죠.
됐다.
적당히 하시죠.
또 무사히 끝났네요. 제가 지금 아스트리아가 양날을 잘 못 거는 것 같아요. 슬라이드만 해놨는데도. 이거 9페가 너무 오래 걸려. 그리고
다음 상대는 누구죠?
그렇다고 9페 때 니트로를 쓰기에는 니트로가 그렇게 잘 차는 건 아니어가지고 10회 때 막혀요. 그럼 또 이 덱에 힐러가 없어가지고 10회는 빨리 안 깨면 잘못하면 침몰할 수도 있거든요.
대차가 진짜 제일 못하는 게 하나 있는데 유저의 만족감을 진짜 못 채워줘요. 사람들이 만약에 내가 증폭을 했어. 그러면은 당연히 저번보단 레이드를 쉽게 원펀을 하거나 원펀을 해서 이제 더 많은 보상을 먹는 건데 저번에 보상 더럽게 안 나왔죠? 증폭해도 빨리 끝나지도 않죠? 진짜 원하는 걸 다 안 들어줘. 진짜 대단해 진짜. 진짜 할 말이 없어요 진짜. 내가 대박이야 진짜. 생각이 없는 건지 애초에 아무 생각 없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신캐 팔려고 하는 것 같아. 그러면서 한 이벤트는 무슨 여러분 가족을 만들어주세요 차일드 이벤트 이지랄이나 하고 있고. 내가 할 말이 없어 진짜 그거 보니까. 아 진짜 왜 도대체 사람들 이번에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레체를 또 이따구로 만들었을까? 전 이해가 안 가요 지금.
너무 풀어지신 것 아닌가요?
일단 8페이지는 깨는데 니트로 쓰면은 9페이지 때 더럽게 오래 걸리다가 9페이지 때 부스트 700%까지 모아서 10페이지 때 쓰면 되네요. 야, 뉴비는 내러티브? 아 근데 그러면 안 되거든. 내가 만약에 새로운 게임을 시작을 했어. 이벤트를 시작했대. 그럼 그 이벤트는 한번 깨보고 싶잖아. 근데 이벤트를 4페이지도 5페이지도 못 깰 정도면은 그러니까 반도 못 가는 거잖아 사실상. 아 뉴비들은 4페이지도 못 갈 거야 이거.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러면 게임에 대한 흥미가 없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아 나도 열받는데 뉴비들은 얼마나 싫을까?
다음 상대는 누구죠? 너무 풀어지신
야야 이거 슬라이더가 2면밖에 안 박힌다 야 이거. 아 그냥 기다리죠 이거.
다음 상대는 누구죠?
이게 진짜 극딜 세팅이거든요. 리자로 공증하고 아스트리아로 양날 걸고 애니가 노멀 쳐서 약공 건 다음에 로빈이 드라이브 쳐가지고 피버 노멀 댐증 받은 다음 피버를 치는 건데 피버들이 26,000밖에 안 나와. <laughs> 체력이 900만인데 이거 뭐가 잘못됐어 이거. 그 신캐 없으면 버티기를 무시를 못해가지고 버티지도 못해.
야, 로빈 죽겠는데 잘못하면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쟤? 아까도 이랬나? 일단 드라이브로 회복하고. 아, 로빈이 너무 약하다 이거. 왜 로빈만 때릴까 쟤? 미친 건가? 맞아요. 레첼이 진짜 난이도가 높아요. 아, 로빈이 랩이 너무 낮은가 보다 지금. 내가 60 찍으면 죽진 않을 것 같아요.
너무 풀어지신 건 아닌가요?
뭐 지금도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아휴, 가세요. 아, 너 너무 어렵다 이거. 이거 신캐랑 진공 00 있는 딜러가 없으면 못 깨요. 10페이지까지. 손컨해도 못 깨요 이거. <laughs> 체력이 많으면 방어력이라도 낮던가. 이제 할 말이 없다 이거. 아. 리버스 챌린지도 하고 있구나. 아, 이거 안 했는데. 아, 이제 체력 너무 많은데 이거. 야, 극혐인데. 이거 버그 같은데 뭔가. 얘네가 입력하다 잘못 입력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증강 증강 피로 못 잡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버그 같은데? 아, 이거 입력 잘못한 거 아니야? 아니 9%인데 90%로 잘못 입력한 거 아니에요? 아니 공격형이 반사도 뒤지는 건 이해라도 하는데 보조형이 반사들로 뒤지는 건 좀 그렇지 않냐? 아, 거대보스 옵션 적용돼요. 아, 거대보스가 아닌가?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 그러게. 아, 그렇네. 거대보스는 아니니까. 뭐지 이게? 일단 카테고리는 이게 거대보스 전이거든요? 레첼이. 근데 걔네가 거대보스는 아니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진짜? 근데 그렇게까지 세세하게는 못했을 거예요. 얘네를 뭘 믿어요. 이제 얘 피버 하면 되겠죠?
버티기 건에 16회. 이거 신캐 없으면 못 잡겠다 이거. 미쳤다 진짜. 아휴. 일단 깨지긴 하네요 저는. 일단 부캐 패작하도록 하죠. <laughs> 근데 진짜 존나 오래 걸려. <laughs> 아, 깼다. 아, 11분 32초 걸려. 100만 골드다. 아, 일단 애니덱이 빠르긴 하네요, 목상화보다는.